은사는요, 은혜로운 선물인데 그 은혜로운 선물을 사랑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어진 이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첫 번째 뭐였습니까? 거짓 없는 사랑을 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는데 사랑을 실천하고 은사를 사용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먼저 존경함으로 사랑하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럴 수 있죠. 아, 뭐 저런 사람이 있어. 왜 우리 교회 저런 분을 보내셔가지고. 그럴수록 여러분, 보잘것없는 나를 존귀하고 아름답게 여겨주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먼저 먼저 여러분 적극적으로 그를 어떻게 해요? 존귀하게 소중하게 여겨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런 감동을 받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감사한 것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요. 우리 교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교회 등록하면서 목사님, 저 같은 사람을요, 우리 새가족부 성도님들이 그렇게 귀하게 소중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황공할 정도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 저는 진짜 그게 교회가 해야 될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세상에서 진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는 정말 뭐 벌레처럼 취급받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교회에 와서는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토록 존귀하고 귀하고 아름답게 주님께서 높여주셨기에 우리도 그들을 귀하고 아름답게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